길고 긴 작업, 아 진짜 길었어요. 어, 일단은 세팅값만 여덟 번? 아홉 번? 그러니까 조립하고 테스트하고 조립하고 테스트하고 구리스점도 바꾸고 또 테스트하고 한 여덟, 모르겠어요. 횟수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이 했고요. 뭐 최선은 다 했지만 최고의 결과는 만들지 못했습니다. 예, 최선은 다 했지만 최고의 결과는 만들지 못했어요. 일단은 백 점을 못 만들어서 죄송합니다. 예, 나름 노력을 많이 했고요. 노브 좋고요. 베일 좋고요. 뭐 드래그음 다 좋아요. 여기는 그 록타이트 처리랑 구멍 메꾸는 작업이랑 이런 거 조금 해가지고 고정 대충 해놨고요. 요거 바꾸신다 그랬으니까 일단 임시적으로 고정할게요. 그리고 나사는 꼭 조립하셔야 돼요. 어때요? 레일링감이 좀 무거워요. 더 가볍게 했으면 좋겠는데 더 가벼우면 진동이 너무 심해지고 어떠신가요? 좀, 좀 더 맞췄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원웨이랑 원웨이 슬라브를 교환하셔야 될 것 같고 좀 힘듭니다. 예, 요거는 한번 전화 상담 한번 하시죠. 몇 번의 세팅은 감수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요, 요 부속은 보내주시면 교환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서 멈추고 전화 상담 한번 하시죠.